일월 이십사일 주일 날마다 말씀과 함께 백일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주님 가르치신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구 장 누가 주를 따라, 찬송가 사백오십구 장을 함께 부릅니다.
누가 주를 따라 섬기려는가? 누가 죄를 떠나 주만 따를까? 누가 주를 섬겨 남을 구할까? 누가 주의 뒤를 따라가려나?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세상 영광 위에 따름 아니요 크신 사랑 은혜 주만 따르고 주가 내려주신 은혜 힘입어 주의 뒤를 따라 힘써 일하네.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환난 핍박 많고 원수 강하나 주의 용사 더욱 힘이 강하리.
누가 능히 이겨 넘어뜨리랴. 변함없는 진리 승리하리라. 기쁜 찬송하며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일 장 십사 절로 이십 절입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일 장 십사 절로 이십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합니다. 제가 전체를 읽겠습니다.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아멘. 어떤 모임이나 사업, 정치 집단이든지 처음 모여서 그 일을 함께하는 사람들, 원년 멤버들이 어떤 사람이냐, 어떤 가치관을 가졌느냐에 따라서 그 모임의 방향이나 수준이 결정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드디어 하나님 때에 맞추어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는 장면을 다루고 있습니다. 아, 십사 절부터 십오 절은 예수님께서 드디어 공적인 사역을 시작했다, 그런 내용의 말씀이고, 그리고 십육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선택하셔서 그리고 공적인 사역을 함께 시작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이 네 명의 제자를 선택하는 장면, 그들이 예수의 부름을 따-, 듣고 예수님을 따랐다는 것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본문의 내용은 새해 첫 달을 맞이하고 지내는 우리에게 아주 특별한 의미를 주는 말씀입니다. 이 본문의 의미가 어떤 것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십사 절부터 십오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공적 사역과 하나님 말씀의 선포는 요한이 잡힌 후에부터 시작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제사장 사가랴의 아들이었고 예수님의 일가 친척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주의 길을 예비하러 온 하나님의 종이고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주님의 길을 열었던 하나님의 선택된 종이었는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제 바로 자기 사역을 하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요한은 예수님의 길을 평탄케 하러 오신 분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등장하면 세례 요한은 자연적으로 뒤로 물러갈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사역하실 때는 세례 요한이 붙잡히고 옥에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그의 사역을 시작했다고 하는 점입니다. 이것은 요한과 그 사역이 중첩되지 않도록 조절했다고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요한이 붙잡힌 다음에 시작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잠시 말씀드렸지만 중첩된 것을 피했던 것이고 또 하나님 나라 복음이 요한이 감옥에 들어감으로써 멈추지 않도록 예수님이 바로 바톤 터치한 것처럼 사역을 시작했다고 하는 겁니다. 무슨 일을 할 적에는 사역의 원리는 중첩되거나 뒤에 오는 실체라도 앞에 있는 그림자를 무시하거나 그 수고를 배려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중요한 신앙의 원리가 있는 겁니다. 아, 처음 한 사람보다 뒤에 오시는 분이 더 유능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앞에 계신 분을 무시하거나 또는 그 수고를 인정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역의 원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십육 절부터 이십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제자를 부르셨는데 그 첫 번째 그룹의 네 사람은 어부 출신이었다고 하는 겁니다. 그 당시 어부는 무지했고 가난하고 비천한 신분들이었습니다. 그 당시 농부나 어부, 세리, 창기 이런 사람들을 암하레츠라고 하는 부류에 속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법적인 증인도 될 수 없고 고아나 과부의 후견인이 될 수 없는 비천한 신분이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왜 제자들을 삼을 때 이런 사람들을 가장 먼저 선택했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아마 예수님께서 목수이시기 때문에 예수님도 암할레츠입니다. 그러면 비천한 신분이니까 유상종 비슷한 처지라서 그런 사람들을 선택했는가 하는 겁니다. 그것이 아닙니다. 여기엔 특별한 비밀이 감춰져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이유는 가장 비천한 자를 택해서 가장 위대한 역사를 시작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면 가장 약한 자라도 강한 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하나님 편에서 볼 때 인간의 유무, 그리고 유능과 무능한 것, 그리고 가지고 있는 것과 없는 것, 의미가 없는 겁니다. 존귀와 비천을 가르는 것은 인간의 지식이나 재물이나 신분이나 능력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에 임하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이것이 가치가 달라진다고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무리 약하고 가진 것 없고 무능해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면 우리는 위대한 일의 사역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십칠 절에 보면 예수님은 그들에게 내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어부가 무엇을 알겠습니까? 그러나 그들은 어부이기 때문에 고기 잡는 원리를 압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가장 손쉽게 설명할 수 있는 것은 고기 잡는 원리입니다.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그랬을 때 이들은 어부였기 때문에 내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를 분명히 알았을 것이다 하는 겁니다. 며칠 전에 제가 시카고 파이어라고 하는 시카고 소방관들의 이야기를 드라마로 봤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이 소방관이 다른 사람은 상담해 주는데 이 사람은 상담을 전공한 사람이 아닙니다. 다만 불 끄는 원리를 가지고 사람들에게 설명함으로써 상담과 문제를 해결을 잘 해줍니다. 한 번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사다리가 창가에 다 이르러야만 사람을 구할 수 있다. 너의 생각을 그 사람에게 전달할 때까지 전달하지 않으면, 이르지 않으면 사람을 구할 수 없다. 그 사람 마음을 살 수 없다. 아주 명쾌하게 소방관다운 그런 상담 방법을 썼습니다. 원리를 알면 어디든 그것을 적용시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복음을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우리 각자의 위치에서 자기 능숙한 그리고 자기 전문 분야를 가지고도 복음을 얼마든지 설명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같은 인생 하나님의 복음의 도구가 된다는 것은 큰 감격스러운 일입니다. 그 당시 비천한 신분의 어부가 주님의 사도로서 주님의 제일 제자가 된다는 것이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이겠습니까? 우리같이 약한 존재도 하나님의 의의 도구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이처럼 하나님 앞에 사용된 것이 가장 아름다운 훈장과 영광이 될 것입니다. 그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금년 한 해 멋지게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금년 한 해 선택된 자로 살게 하옵소서. 그리고 복음을 위한 제자로 살되 가장 먼저 예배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금년 한 해 하나님의 선택된 자로 복음의 사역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은혜를 덧입혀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께 예비하는 그 일을 가장 소중히 여기는 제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큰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